이젠 당신 차례입니다. 지인이 보내오고 SNS에 회자되고 있는 글에 저의 고행담 몇 줄을 더했습니다. 우유배달을 하던 신격호는 롯데그룹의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병아리 10마리로 시작한 김흥국은 닭고기 생산 판매 1위 업체인 주식회사 하림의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동네 가외방 교사 강여중은 대교그룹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경찰의 지명수배를 피해서 전국을 떠돌던 김광석은 참존 화장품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실직자였던 김양팽은 세계 최대 최고의 코팅기 제조회사 GMF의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막노동꾼 김철호는 기아자동차 창업자가 되었습니다. 수세미 영업사원 이장우는 한국 3M 사장이 되었습니다. 상업고등학교와 야간대학을 졸업한 조은호는 웅진식품 사장이 되었습니다. 지방대 농가대학을 졸업한 허태학은 에버랜드 및 신라호텔 사장이 되었습니다. 한강 둔치에서 3년 가까이 노숙자 생활을 하던 신충식은 칫솔 살균기 분야에서 세계 1위인 에인시아를 세웠습니다. 유서 한 장을 품고 해결사에게 쫓기면서 전국을 떠돌던 김철류는 가맹점 560개가 넘는 해리코리아 사장이 되었습니다. 근무력증으로 5년 가까이 침대에 누워 살던 박성수는 이랜드 그룹을 세웠습니다. <laughs> 여기 가히 갖다 대가 되겠어요? 부산 고간 입구에서 맞바꿈을 팔던 여순모는 상고를 졸업하고 법대를 나와 대한청소년신문사 기자가 되었습니다.
부산역과 부산진역 사이에 버스에서 신문팔이를 하던 국제나 부산일보 하던 여순모는 대학원을 졸업하고 행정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서울 뚝섬 경마장 앞에, 그리고 성수동 3가 장미다방, 그리고 성수동 일대를 누비면서 왕파리라는 별명을 달고 다녔던 여순모는 태옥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영화인협회 배우가 되었습니다. 네, 끈파리, 신문파리, 구두닦이 여순모는 대학 교수가 되어서 전국 대학, 관공서, 기업체, 사회단체 등 순회 강연을 하는 대중 강연가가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세상에는 말도 안 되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기적 같은 일을 해낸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아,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사람에게는 시시한 현실 따위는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젠 내 차례다 라는 신념으로 지금 현재의 삶에 감사하며 좀 더 다부지게 꿈을 향해 걸어보십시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이 감동적인 스토리에, 즉 고행과 성공담에 저의 욕심을 좀 더했습니다. 와, 코핑엘, 잼나보이, 파워라인 앵커 이런 등등의 별명을 달고 재밌게 살아가는 <laughs> 잼나보이 여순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끝자락을 붙잡고 북풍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여러분들과 함께 누립니다.